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행스케치의 형 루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연주하는데 보니까 앞에 뭐가 있죠? 푸시핀이라는 그런 하나의 캠페인입니다. 어, 사랑이 메마른 곳에, 또 사랑이 없는 곳에 저희가 찾아가서 그곳에 사랑의 핀을 콕, 꼭 찌르고자 하는 그런 하나의 계획인데요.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는 게 좋죠, 여러분들. 꼭 함께 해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의 푸시핀 앞으로 파이팅 할 수 있도록 쭉 밀어주세요. 고맙습니다.